경동하우징. 리모델링하면 경동하우징. 안녕하세요, 양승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바로 방이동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옆 건물의 시공사가 바로 저희 경동하우징인데요. 이 건물의 경우 로이 복층 유리를 이용한 완벽한 커튼월 시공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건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 결과 통임대라는 결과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의 완벽한 결과물을 보신 오늘의 현장 건축주님께서는 시공사는 반드시 경동하우징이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굳히셨다고 합니다. 나의 아름다운 부동산의 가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디가 좋을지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경동하우징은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 드리니까요. 이 방이동 현장의 경우 올림픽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원가, 고급 식당, 유기농 슈퍼마켓, 다세대 주택뿐만 아니라 고급 주상복합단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이 건물은 기존의 연면적 380평, 지하 1층, 지상 5층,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이었습니다. 기존에는 1층이 식당, 그 위로는 건물의 소유주께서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엔 기존의 둥근 형태의 오래되고 칙칙한 느낌을 가지고 있었지만 저희 경동하우징이 답답했던 창호를 아주 시원하게 뚫어드렸습니다. 자세한 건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들어가 보기에 앞서서 1층 부분이 원래 기존 메인 진입로가 이쪽에 건물 왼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오른편에 메인 진입로를 새로 개설을 해서 지금 변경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아직 정리가 덜 되었지만 이제 이쪽이 메인 진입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2층부터 5층까지 이용하는 이용자분들께서는 이쪽을 통해서 안쪽에 엘리베이터를 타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로비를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용하실 분들은 이제 좀 더 지나서 계단을 타시게 되는 거죠. 이 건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계단실 부분에 있는 유리가 약간 곡면 유리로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저희는 과감하게 철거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평면 유리로 다시 시공했습니다. 이 계단실이 건물 가운데에 있다 보니까 한쪽으로 옮겨서 훨씬 더 동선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제안을 드렸었고, 하지만 이제 건축주께서 굳이 옮기지 않고도 다른 방법을 좀 찾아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단실과 엘리베이터 위치는 옮기지 않고 다른 방법을 강구했는데요. 바로 기존 화장실 위치를 이동시키는 거였습니다.
이 위치는 원래 화장실이 위치했던 곳인데요. 그 화장실을 저희는 계단실 뒤편으로 이동시키고 대신 이 화장실 부분을 커튼월로 개방감 있게 새롭게 바꿨습니다. 이런 솔루션으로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계단실과 엘리베이터 위치를 변경시키지 않으면서도 건물의 최대한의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었죠. 다음은 엘리베이터를 살펴볼 건데요. 지금 엘리베이터와 계단실은 기존에도 이 위치 그대로 있었지만 기존에 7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7인승 엘리베이터를 철거하고 12인승 엘리베이터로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임대부 부분을 살펴보면요. 기존 건물 왼편 부분을 보시면 작은 창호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형태였는데요. 그 부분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개방감 있게 커튼월로 새로 조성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왼편을 보시면 올림픽공원이 바로 보입니다. 상당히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쾌적하시겠죠? 여기는 5층에 올라왔습니다. 5층 같은 경우도 4층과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4층과 동일하게 화장실이 있지만 5층에는 장애인 화장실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발코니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께서 이 발코니를 상당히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5층과 같은 경우에는 천정 부분에 이렇게 구조 보강을 진행했는데요. 옥상 부분에 조경이 설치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일부 구간에 이렇게 구조 보강을 진행했습니다. 여기는 건물 지하입니다. 이 건물 지하는 기존에도 주차장으로 사용됐던 공간인데요. 지금 뒤쪽에 보실 수 있듯이 건물 왼편으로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가 설치되어 있고, 이 건물의 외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건물의 외장재는 좀 예상이 가시죠? 바로 머시룸 화이트입니다. 건물 측면의 경우 단아하고 정갈한 스타코를 사용해서 마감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곧 이 건물이 완공이 될 텐데요. 이 건물이 완공이 되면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다시피 학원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학원이 임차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또 건물 왼편으로 보시면 올림픽공원이 있다 보니까 사옥 수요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혹시 이 건물 임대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연락주세요. 저희가 적극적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방이동 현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주님께서 바로 옆 건물에 저희가 시공했던 현장을 보시고 저희에게 맡겨주신 건물인데요. 시공하면서 가장 고민스러웠던 부분은 건물 가운데에 위치한 계단실이었습니다. 옮기는 방법도 있었지만 건축주님께서 경동하우징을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41년의 리모델링 노하우를 살려 최선의 솔루션을 제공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맡길 수 있는 경동하우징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리모델링하면 경동하우징. 감사합니다.